오늘 목요예배 메시지로 우리에게 주시는 제목은 므리바의 반석 샘물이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함께 확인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로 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라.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므리바 반석에서 샘물이 터져나왔죠. 이 샘물은 그냥 물이 아닙니다. 신약 성경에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과 사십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답변입니다. 구약의 므리바의 샘물이 터진 사건은 오늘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의 말씀같이 사십사 절에까지 말씀이죠. 그 샘물에 터져 나오는 영적인 의미는 뭐 하나님 허락하실 성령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목이 말라서 마실 물이 없기 때문에 죽어가는 이스라엘 백성을 살리려고 물을 공급해 준 정도의 사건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성령의 공급을 받아야만 광야를 통과할 수 있고 광야를 극복할 수 있고 하나님이 작정하신 가나안 땅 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전을 세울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고로 여러 가지 문제, 시대의 팬데믹 상황, 경제적인 어려운 문제, 정말 우리 앞으로의 인생의 진로, 사 차 산업시대, 에이아이 시대를 맞이하면서 갈수록 쉽지 않은 상황들이 계속 반복되는데 교회가 핍박을 받으며 교회가 쉽지 않은 구원받은 자의 숫자들보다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횡패를 부리고 교회가 교회로서의 그 모습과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어쩌면 말세의 중요한 시작점에서 오늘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은, 교회는 어떤 인도를 받아야 될 것인가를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해야 될 것입니다. 저는 분명한 결론과 분명한 언약적 내용 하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가 위기시대라고 합니다. 아니요, 저는 그 부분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한 번도 위기 당해본 적 없습니다. 왜냐? 그리스도의 교회는 이미 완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그리스도의 교회가 부족하기 때문에 뭔가 세워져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천이십일 년 전에 십자가에서 피 흘리셔서 교회의 시작을 완성시켜 버리셨고요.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과 공로를 의지하여 담대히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좌에 담대히 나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사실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대는 악해지는 것 같고 어려움이 반복되는 것 같지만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사역은 이미 완성시켜 놓으셨고 교회는 완성시켜 놓으신 이 구원의 축복과 반열과 비밀 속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고로 말세 지말을 겪은 저와 여러분이 어려운 시간표와 현장과 문제 속에서 확인할 것은 더욱더 구원의 완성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기 위하여 주님 오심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주님 오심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사역하면서 항상 말씀하셨죠. 특별히 천국은 신랑이 옴을 기다리는 열 처녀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열 처녀는 신랑을 기다렸습니다. 예수님을 기다렸죠. 저는 이 열 처녀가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이 교회가 열 명의 처녀가 주인과 신랑을 기다리는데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되어졌고 다섯 처녀는 기름을 가지고 있다가 소진해버렸습니다. 중요한 것은 공통적인 점은 그들은 모두 신랑을 기다렸다는 것과 등과 기름을 같이 준비하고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신랑이 오면, 신랑이 오는 것이 더딤을 보고 기름을 다 소진해버렸다는 거죠. 기름을 소진했다라는 의미는 바로 성령을 소멸해버렸다는 말입니다. 주신 성령이 떠나갈 수 있습니까? 구원받은 성자에게는 성령이 떠나가지 않습니다. 단, 그러나 이 땅의 많은 교회들이 주님의 성령의 중요한 은혜와 축복 속에 있으면서 이 성령을, 성령을 소멸하게 되는 일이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이후에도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고 되어 있지요. 구원받은 백성은요, 주님 오실 때까지 성령의 강하신 붙들림 속에, 성령의 약속, 역사하심 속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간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설명을 하지 않겠으나 중요한 얘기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성령의 내주, 인도, 충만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죠. 영과 혼과 육으로 창조하셨습니다. 뭐 영혼 삼분설이나 이런 얘기가 있는데 오늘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는 사람의 영과 혼과 육이 구성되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 육신을 말하죠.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했습니다. 영의 주인은 살아계신 하나님만 주인 되실 수 있습니다. 이 마음엔 예수님이 우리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시죠. 하나님과 예수님은 한 분이시요, 동등한 분이시요, 영원한 분이십니다. 우리 육에 우리의 인생을 성령님이 주장하시고 인도하실 때 우리는 중요한 응답을 받고 구원의 완성 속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왜 방황합니까? 길이 없기 때문에, 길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흑암에 덮여서 보이지 않기 때문에 방황합니다. 마음이 왜 혼돈합니까? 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고로 인생의 답은 예수님이십니다. 주인을 상실했기 때문에 공허한 인생을 사는 것이죠. 여기에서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자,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코에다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그 코에 생기가 들어감으로 생명이 되었다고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떡으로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의 최고 행복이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의 축복 속에 있는 것입니다. 이 구원의 축복 속에 있기 위하여서 여러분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청함받은 자와 택함받은 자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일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을 우리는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 사건은 바로 이 성경의 기록은 결혼식 잔치인 것 같습니다. 이때 임금의 등장이 있죠. 임금이 등장하고 나서 어떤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이 사람은 예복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이 예복을 준비하지 못한 이 사람을 향하여 임금은 결단합니다. 예복을 준비하지 못한 사람을 잔치에서 배제시켜버리는 것이죠. 그러면서 중대한 말을, 중요한 말을 합니다. 그것은 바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 말씀인데요. 청함받은 자는 많지만 택한 입은 자는 적다고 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가볍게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청함받은 자와 택함을 입은 자. 청함받았다는 것과 택함 입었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성령으로 인을 친 사람은 택함받은 자입니다. 성령의 인을 치지 못한 사람은, 성령의 인치심을 얻지 못한 사람은 단순히 청함받은 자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도 성령의 인치는, 인치심을 얻는 그 시간표 속에, 이 구원의 여정 속에 중요한 인도를 받아야 될, 될 줄로 믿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가치와 축복을 확인해야 되겠죠. 우리의 인생은 복잡다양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구원의 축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피 바르는 날 애굽에서 나왔죠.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믿고 고백하는 사람은 애굽에서 나옵니다. 영적 애굽에서 출, 출애굽하게 됩니다. 사단의 나라에서 옮겨집니다. 그러나 끝은 아닙니다. 유월절 사건으로 출애굽을 받은 사람은요, 구원의 여정 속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구원의 여정은 바로 오순절 사건으로 이해가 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너고 물세례를 받고 광야를 통과하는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날 구원의 축복을 받은 교회는 구원의 여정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왜 구원의 여정을 갑니까? 구원의 완성 속으로 들어가기 위해서입니다. 이걸 수장절 사건이라고 합니다. 어, 기독교인들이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정말 불신자도 마찬가지지만 구원받은 성도와 구원받은 자가 너무나 쉽게 오해하고 있는 것이 뭐냐? 구원이다. 구원을 너무 잘못 알고 있고 구원이 너무나 왜곡된 상태에 잘못 들은 사람들의 지식에 의해서 듣게 된 구원관을 딱 정립시켜 놓은 것을 저는 보게 되고 저 또한 그런 오류 속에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구원은 나의 확신에 근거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행위에 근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단 여러분, 간과하지 말아야 될 사실 하나 있습니다. 구원은 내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결정되어지고 정립되어지는 수학 공식이 아닙니다. 구원은 주인 되신 구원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이 주셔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구원의 결정권자는 내가 아니라, 내 확신이 아니라, 나의 신앙생활의 연수가 아니라, 나의 응답에 받은 열매가 아니라 구원 결정권을 가지고 계신 그 주권자께서 나의 구원을 인정해 주셔야만 구원이 허락되는 것이요. 그 구원이 여정 속에서 세밀한 성령의 인도를 받을 때, 어려운 핍박 속에 좁은 길을 갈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기게 하시는 성령의 능력 속에서 주님 오신 날까지 인도받는 것, 변질되지 않는 것이 구원의 완성으로 들어가는 비밀이라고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이 세 가지 사건, 이 세 가지 축복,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확인하고 언약 잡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 비밀을 여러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비밀은 성령의 내주와 인도와 충만 속에 있습니다. 오늘 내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고백하는 즉시 구원의 축복을 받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했죠. 길 가다가도 예수 이름 듣고 그 이름을 알든 모르든 깨닫든 깨닫지 않든 그 이름을 듣고 고백하는 하면 약속에 의거해서 그 사람의 믿음과 신앙의 분량과 인격과 관계없이 약속에 근거하여 그 사람은 구원의 축복을 받습니다. 단 그 사람은 구원의 완성으로 이루어지기까지, 구원의 완성에 들어가기까지 반드시 응답받아야 될 것이 있지요. 구원의 여정입니다. 오늘날 광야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광야 교회 속에서 지금의 그 과정은 구원의 여정 속에 있습니다. 구원의 축복은 받았습니다. 그러나 아직 완성 아닙니다. 신학적으로 얘기해 볼까요? Already but not yet입니다. 구원의 축복은 받았습니다. 그러나 아직 완성은 아닙니다. 고로 구원의 완성 속으로 들어가기 위하여 우리는 복음 속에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구원의 비밀을 누리려면 여러분 반드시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이십구 절 말씀같이 여러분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됩니다. 이것을 로마서 기자는 이면적 유대인이라고 했습니다. 드러난 유대인, 껍데기 유대인이 아니고 마음으로 할례를 받은 사람, 선민, 선택받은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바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차차 더 구체적인 설명과 말씀은 계속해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복 입지 못한 사람이 쫓겨났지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에는 그리스도와 합한 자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여러분의 도움, 이해를 돕기 위하여 성경을 찾아보겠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와 옷 입었느니라 했습니다. 그리스도와 합한 자, 그리스도로 세례받은 자를 의미하지요. 그리스도와 합하려면요, 사단에게 조종받던 나의 육신의 자아, 나의 옛 자아, 옛 마음은 죽여야 새 마음을 얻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옛 마음을 죽이고 새 마음을 공급받은 사람이 그리스도와 합한 자로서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가장 더럽고 부패한, 회복 불가능한 것이 어딥니까? 우리 사람의 마음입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말씀이 잘 나와 있죠. 만물보다 심히 거짓되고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회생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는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나와 있지요. 어떻게 마음이 청결해집니까? 회생 불가능하다고 했는데요. 맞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노력으로 어떤 외적인 방법으로 불가능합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십일 절이죠. 아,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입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피가 죄를 속함. 이것이 영적 비밀입니다. 죄로 물들어버린 더러운 마음을 유일하게 씻을 수 있는 것은 예수님 보혈의 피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더러운 마음이 오직 정결하게 새로운 마음, 하나님 주신 마음으로 바꿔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예수님께서 완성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하셨죠. 이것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구원을 허락하셨는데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우리가 알고 있지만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되어 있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여러분 보실까요? 자, 엔엘티 영어 버전을 보겠습니다. But to all. 자, 그러나 모든 사람, who, 어떤 사람이요? 모든 어떤 사람입니까? Believed. 과거형이죠. 믿고 있는 사람들 중에 모든 자. 예수님을 믿고 있는 자 중에 모든 자, 누구를? 그를요. 그를 accepted him. 그를 받아들이는 자, 믿는 자들 중에 예수 이름을 받아들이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the right to become children of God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믿는 자 중에 신앙생활 하는 자 중에 예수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 자녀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신앙생활, 종교생활 하는 것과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야기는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십삼 장에 나와 있죠. 이는 혈통으로 육정으로 난 것이 아니라 사람의 뜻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제목에서와 같이 단순한 신앙생활이 아닌 광야에서 므리바의 광야의 므리바의 그 반석에서 나오는 샘물, 성령의 샘물, 생수의 강을 넘치게 되어지는 그 사람으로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으로 재창조되는 축복을 말합니다. 결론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오 절입니다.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아멘. 여러분, 구원받는 것은 새로 거듭 태어나는 것입니다. 새로 태어나야 됩니다. 성령 안에서 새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목사라고 해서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장로라고 해서 구원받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영의 주인으로, 마음과 생각의 주권자로 우리의 육체의 삶 속에 온전히 거하실 수밖에 없는 전도자의 삶을 사는 그 사람이 구원의 여정 속에서 완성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축복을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누려야 되겠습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이는 능으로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의 능으로 나의 영으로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힘도 아니며 능력도 아닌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므리바의 광야 반석에는 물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반석에선 터져나온 물이 바로 성령인데 이것은 약속하신 성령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떡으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성령의 약속된 성령의 능력을 공급받아야 완전 승리하게 되는 존재로 승리케 되어질 것입니다. 사람의 손으로 짓지 아니하는 성전은 바로 이런 성령에 인도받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시작되고 성령에 인도받는 사람으로 진행되며 성령에 인도받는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세계 복음화 일을 완성시키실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일에 쓰임받는 가장 귀하고 복된 최고의 인생 되시기를, 사람의 손으로 짓지 아니한 성전의 축복 누리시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 주시고 언약 속에서 성령의 능력을 공급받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만왕의 왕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놀라우신 주님의 성령 하나님의 내주인도 교통하심이 지금부터 언약 잡은 자와 영원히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